자, 오늘도 시작해 봅시다. 오늘은 aspect ratio, 이제 비율을 나타내 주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좀 보면은 소리를 좀 줄이고,
The widget this wide, irrespective of the actual.
이제 화면의 비율에 맞춰서, 지금 화면의 비율에 맞춰서 지금 화면 뭐 그런 사이즈 같은 거, 폼이나 그 tool, 그 뭐죠?
Solves this. Aspect ratio is the ratio between the width to two parts of height.
영역 같은 거를 화면에 맞춰 가지고 비율에 맞춰서 이제 보여주고 나타내주고 이런 이렇게 했을 때 그런 거 쓸 때 필요한 것들인데, 이거는 디자인할 때 굉장히 유용한 것들이라서 좀 알아두면은 유용할 것 같습니다.
But let's not kid ourselves. Divide the aspect ratio picture a whole widget. And one more thing. Like expanded, don't get their children a choice. Harsh.
그리고 여기 예제도 잘 나오고, 그래서 이 예제를 한번 따라해 봐야죠. 자, 그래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디자인 관련해서 이게 쓰는 것들이라서 저희 뭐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게 굉장히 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것들이라서 이거를 공부를 해두면은 좋죠. C T C R A T I O A P P 이렇게 써주고, 1, 2 이렇게 해주면은, 네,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지. 이거는 여기서 가져와야지. 이거를 copy and paste 해야지. 여기서 이거 비디오 앱 이건 필요 없으니까 닫아봅시다. 응?
그다음에 요거를 또 copy and paste 해야죠. 어디서? 센터, 센터, 센터 뺍시다. 여기 예제를 보니까 센터가 아닌 것 같아. 센터로 놔도 되긴 되는데 비율 나타내 주는 거니까 센터를 놔도 되긴 되지만 일단은 여기 하는 대로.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여기에 primary text죠. 이거를 아니, 아, 오늘 왜 이러지? 이렇게 맨날 했던 건데 <laughs> 힘드네요. 갑자기 이렇게 됐고 이거는 너무 많으니까 copy paste 필요 없으니까 나가고. 자, 그러면은 이제 다 됐고 여기서 얘기하는 이 크기에 맞춰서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이제 여기 부분 데이트가 들어오겠죠. 그래서 칼라는 colors의 blue 쓰고 align center, 그 다음에 width는 double을 쓰고 데이트를 써주고 <clears throat> 높이는 100. 그 다음에 여기가 제일 중요하네요. 이제부터 rate, rate가 나오고 이제 몇 대 몇으로 나오는지 예, 비율은 16대 9로 표현을 하겠다. 그리고 child container color에 colors는 green 이렇게 해놓고 이게 딱 땡이죠. 이거를 그게 그냥 이렇게 되네. 그래서 실행을 시키면 16대 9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16대 9로. 근데 3대 4, 16대 9 이게 뭐 필요하냐 하지만은 이게 다른 프로젝트 이런 거 했을 때 보면은 16대 9, 3대 4 이게 되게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써줘야죠. 이게 이건가? 그러니까 왜 그런가 했더니 이 메인을 요걸로 써줘야 했는데 이걸 안 써줬네요, 제가. 자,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나오죠. 이게 16대 9예요. 그래서 이게 좀 비율이 좀 애매한데 크기가 작아서 크기를 좀 여기 비율에 맞춰서 나오는 거라 뭐 좀 어쩔 수가 없지만은 이 높이를 키운다고 해도 여기 영역에 대해서 사이즈가 지금 없으니까 그냥 16대 9로 나오는 거거든요. 요거 표현해 주는데 이게 뭐냐 했지만은 이게 되게 유용한 겁니다. 16대 이 표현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하고 메인 센터에 이거를 이렇게 놔야죠. 두 개가 중복되면 안 되니까. 그리고 여기 이제 크기를 드디어 놓습니다. 이 크기를 이제 16대 9나 뭐 그렇게 표현을 한다 뭐 그런 거라서 여기 나왔죠. 이렇게 16대 9 크기가 작아도 이 크기를 비율을 계속 유지를 하겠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또 이런 보니까 2.0으로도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뭐 0.5로도 넣을 수도, 비율을 이렇게 맞춰서 넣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0.5니까 길게 나오죠. 네, 3대 4 3대 4 이렇게 나오고, 아니면은 예, 이렇게 나오고, 이게 아마 4대 3이 일반 이미지 사이즈 그런 거예요. 이걸 좀 키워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 그거는 이제 나타내 주는 거라 이게 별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이 비율 나타내 줄 때는 이게 엄청나게 유용한 거라서 많이 쓰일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특히 이미지 같은 거 나올 때 좀 해주는 거, 이미지 표현할 때 16대 9나 뭐 4대 3 비율, 뭐 3대 3 비율 그렇게 해서 노출을 할 때 좀 유용한 거라서 요거 명령어 정말 간단하니까 이거 하나 익혀둡시다 우리. 그리고 또 오늘 공부를 하다 만 게 이 freezed 뭐 데이터 아니 다트 패키지인데, 사실 이거는 저도 왜 쓰는지는 모르겠어. 화면이 멈췄어. 화면이 멈췄어. 화면이 멈췄습니다. 아버지. 아, 잠깐만요. 화면이 멈췄어요. 화면이 왜 멈췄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로 지금 안 넘어오는구나 얘가. 어? 화면이 완전히 멈췄는데? 뭐지, 뭐지, 뭐지? 이걸 꺼버려야겠구나. 꺼지지도 않아. 씨. 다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종료를 하고, 그 종료를 하고. 예, 이건데 freeze 이거를 보니까 그 클래스 생성했을 때 도와주는 무슨 플러그인, 뭐 툴, 플러그인이 맞겠죠? 플러그인 같은 건데 이게 그냥 생성자 만들면 되는데 그 자바에 보면 롬복이라고 있잖아요. 그거 비슷하게 만든 것 같아요. 지금 얘네들이. 이제 이거를 주로 만들었던 이유가 아마 null safed 이것 때문에 지금 얘네들도 좀 만든 거 아닌가. 그리고 버전도 0.14 버전이라서 지금 만드는 것 같아요. 지금 만드는 거. 그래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모르겠어요. 유용하게 쓰일지 안 쓰일지는 모르겠는데 그 명령어 같은 경우도 freezed 이렇게 써갖고 요거를 또 생성자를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생성자를 생성할 때 이렇게 롬복처럼 자바의 롬복 있잖아요. 그거 따라해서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to string 뭐 그런 거 만들 때 용이하게도 쓰고, 그 다음에 getter setter 그런 것들도 잘 편하게 쓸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 이게 그 클래스 만들 때는 잘 이용하잖아요. 네. getter setter 같은 거 만들 때도 좀 자바 같은 데서 getter setter 같은 거 만들 때 안 만들고 위에다가 그냥 선언을 해주잖아요. 이런 식으로 걔네 하려고 이제 만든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이거 유용을 할지 말지 뭐 솔직히 잘 쓸래나? <laughs> 왜냐면은 그렇죠. 뭐 클래스를 만들 때는 쓰겠지만은 이게 proto, 아, proto랜다. 그렇죠. Proto 만들 때 유용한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Proto 프로젝트를 잘 해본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런 게 유용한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런 게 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 Flutter Study, 아니 스터디랜다. 얘네 자바 .NET Flutter 여기 보면은 이 요번 주 2주에 이게 나왔어요.
Covering all of these basic features.
뭐 이렇게 클래스 이렇게 복잡하게 만든 거 있지 않냐 막 이렇게 해놓고선 이거 쓰면은 간단하다 막 그런 건데
Thankfully, code generation. Suddenly, covering all of these basic features has made talking about class that doesn't exist actually generate from JSON methods by adding a next and constructor on your constructor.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tool들은 솔직히 진짜 피부로 느끼지 않는 이상 이런 거 있다 라는 정도만 알면 되지 이 많이 쓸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이걸 또 가져다가 열심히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Set and now you're ready to start. Freeze all files one big happy file.
근데 그런 프로젝트 같이 들어가면은 유지보수 할 때
And finally, as boiler that first constructor serializable features has made your anything serializable if you want to JSON.
꼭 써야 하니까 꼭 쓰자고 같이 요구를 하니까는 안 쓸 수도 없고,
So don't pay the use the default decorator one big happy file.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좀 공부도 하고 막 그러는 건데, 그렇다고 나중에 또 내가 프로젝트를 할 때 이거 쓰냐 또 그렇지도 않고 잘 모르겠네요.
And if class doesn't exist, and now like save
더군다나 이게 plugin이 자체에 프로젝트로 들어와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보니까는 plugin식이라서 이거를 또 선언을 해줘야죠.
use freeze, add it as a dev dependency in your pubspec.yaml file, and add freeze annotation as a normal dependency. Also build and JSON serializable to JSON and from JSON method.
이렇게 annotation 도 있고 freeze도 있고 JSON serialize도 있고, JSON serialize 할 때 얼마나 유용을 할지 이렇게 여기서 쓰라고 이렇게 하라는데 얼마나 유용할지는 모르겠어요.
Now you're ready to start. First, don't use the normal files one big happy file. Run the magic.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냥 말로 저도 이제 이런 게 있다, 이런 plugin은 솔직히 저도 잘 이렇게 많이 쓰지는 않아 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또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알고 그다음에 나중에 한번 테스트 할 기회가 있으면, 샘플로 한 테스트 할 기회가 있으면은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제일 지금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 JSON serializer 때문에 이거를 만든 것 같아요. JSON C 요거 한 줄 요거 쓰려고 편하게 좀 쓰려고. 근데 dependency가 좀 많네, 생각 외로. 아니면은 이 기능이 정말 유용을 하다면은 그 Flutter 안에 자동으로 들어가겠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예, 지금 플러그인 형태로 해서 한번 간을 보는 것 같아요. 이런 게 있다 라는 걸 소개해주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사용을 할지. 그리고 코디네이터, 이거 코디네이터란다. 이거 한 다음에 또 실행을 시킬 때 뭐 수동으로 한번 이렇게 치더라고요. 보니까 샘플을 보니까는 그것 때문에 좀 사람들이 또 안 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builder를 좀 builder 명령어를 날려줘야 돼. 안 그러면은 생성이 안 되더라고. 그럴 거면은 뭐 <laughs> 쓸 필요가 있나? 하여튼 이런 게 있다 라는 것만 알고 우리 넘어가시고, 많이 이거 잘 쓰시는 분들 있으면은 소개 좀 잘 해주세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두 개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다음에 봐요. Bye.